흐구구구다. 흐구구구에 돌아온 이나즈마 밀입국. 오케이, 좋았어. 그래서 이번에 가지고 온 방법은 인터넷 끊었다가 연결했다가 옌병 뽕짝 갈 필요가 없는 방법이다. 흠, 사실 인터넷 연결 조작하는 것도 흐구구구의 영상만 그대로 따라했다면 백 퍼센트 쉽게 성공하는 방법인데, 아 모르겠다. 나는 단 한 번도 실패해본 적이 없어서 안 된다는 친구들에게 피드백을 해줄 수가 없어. 어쨌든 이번에는 궁극의 밀입국 방법을 계속 실패한다거나 기기 두 개를 활용할 여건이 안 된다거나 하는 사람들이 주목할 만한 방법이라고 보면 되겠다. 이미 이전에 소개했었던 맵뚫을 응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딱히 어려울 것도 없어. 근데 이나즈마는 어차피 맵 경계선 안쪽에 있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냐고. 다 방법이 있다. 그럼 따라오라고. 오케이. 다시 니월로 돌아가서, 자, 이 방법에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탈 것을 이용하는 방법, 두 번째 방법은 직접 뛰어가는 방법이다. 본인 계정 상황에 따라 어느 방법이 더 빠른 밀입국이 될지 스스로 판단하여 골라먹도록 하자고. 좋았어. 첫 번째 방법부터 Let's go get it. 자, 첫 번째 방법은 일단 여기 오르모스 항구 쪽에 있는 일곱 신상으로 가야만 한다. 여기까지는 직접 뛰어가야 하는데 그럼 여기를 추적해놓고 출발해 보도록 하자고. 긴 여정이 되겠구만. 좋아. 리월 입구 일단 찍어주고 마신 임무로 이나즈마까지 가기 전에 수메르 쪽에 갈 일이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플레이하면서 여기저기 싸돌아다니다가 수메르에 바로 워프할 수 있게 흔적 좀 남겨놨다면 이렇게 이나즈마 가겠다고 수메르까지 뛰어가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을 테니 그런 상황인 경우 첫 번째 방법을 선택할 메리트가 좀 더 크겠지. 좋았어. 수메르 입구 찍어주시고 계속 이동해주자. 오케이, 도착. 이곳까지 온 이유는 신상 바로 앞에 있는 이거 파도배 워프 포인트, 이것 때문에 온 거다. 좋았어. 여기서 배를 부르고 어떻게 하느냐. 여기를 쭉 내려가서 항구 윗부분 굉장히 좁게 설정되어 있는 맵 경계를 뚫고 나간 뒤 오른쪽에 있는 여기 이나즈마 구역까지 가버리면 된다 이 말씀. 이번에는 가장 가까운 와타츠미로 가보자고. 방법 자체는 굉장히 간단하다. 그냥 배 타고 가면 그만이요. 다만 맵 경계 밖으로 나가야 하기 때문에 맵뚫 버그를 쓸 필요가 있는 것. 자, 흐구구구의 영상을 챙겨봤다면 맵뚫 버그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이 가장 간단하다는 거 다들 알고 있을 테지. 그러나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하기 위해선 친구 기능을 써야 하는데 현재 시연용 계정 레벨이 너무 낮아서 친구 기능이 없다. 어쩔 수 없이 첫 번째 방법을 써야 하는데 워프 포인트, 그리고 가까운 거리에 있는 상호작용 오브젝트 조건을 찾기 위해 키마라 마을로 가봐야겠네. 만일 본인 계정이 친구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다면 이곳 일곱 신상에서 바로 방법을 실행해주면 되겠다. 방법은 이 영상에서 아주 자세히 설명해 놓았으니 참고하도록 하자. 그럼 나는 키마라 마을로 이동. 예야, 도착. 주변에 엔피씨 누가 있나? 자디스, 오케이. 그럼 바로 실행하자고. 아 맞아, 이 자식 이거 있었지. 맵뚫 모드 개시.
어? 같이 훈련하자.
좋았어. 키마라 마을에도 마침 파도배 워프 포인트가 있으니 여기서 바로 타고 가면 되겠구만. 마지막에 워프를 해줘야 맵뚫이 활성화되니 잊지 말자고. 좋아, 이제 이 배를 타고 이나즈마까지 가면 그대로 밀입국 성공. Let's go. 경계 밖으로 간다. 바로 저기 이나즈마가 보인다. 그냥 직선으로 쭉 가주면 그만. 제국 번개가 치기 시작한다. 그러나 걱정 no no, 그냥 무시하면 됨. 뚫었죠? 자, 거의 다 왔다. 나는 사이드 쪽 워프 포인트를 활성화해보겠음. 만일 와타츠미 말고 다른 곳으로 가고 싶다면 그냥 배 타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주면 그만이다. 그럼 마저 워프 포인트로 이동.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밀입국에 성공. 자, 그럼 두 번째 방법을 실행하러 let's go. 두 번째 방법은 리월에서부터 맵뚫 모드를 마지막 단계 바로 전까지만 실행해주면 된다. 나는 여기 옆에 유리정 리체를 활용해서 맵뚫 모드를 활성화해보도록 하겠다. 물론 영상에서 시연하는 첫 번째 방법보다 두 번째 방법이 더 편하니까 친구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다면 두 번째 방법으로 try. 자, 카메라 시점을 조정해준 상태에서 캐릭터를 케이아로 바꿔주고 궁극의 밀입국과 똑같이 시행해주면 된다.
같이 훈련하자.
맵뚫 모드를 마지막 단계 바로 전까지만 하라고 했던 이유는 캐릭터를 변경하여 이곳 다리를 넘어가기 위해서였다. 젠순이 이하의 작은 캐릭터로 다리를 넘어가준 뒤 다시 케이아로 바꿔주고 여기서부터는 맵뚫 마지막 단계를 활성화해주면 된다. 자, 그리고 궁극의 밀입국 방법과 동일하게 진행해주면 되겠다. 어디까지 똑같이 하면 되느냐? 바로 그 죽음의 출문의 구간까지.
좋았어, 그럼 가보자고. 이도에 있는 일곱 신상 추적해놓고 직선 방향으로 가면 된다. 저 완만한 언덕 너머가 절벽구역. 하도 많이 해서 지형까지 다 알겠네. 끼요. 여기는 동쪽으로만 가기. 신상 쪽이 아닌 그냥 동쪽. 참고로 이 방법을 쓸 때는 배경음악 들으면서 할 필요가 없다. 아주 간단한. 자, 안개가 짙지만 죽음의 줄무늬에 도착했다. 줄무늬부터는 일곱 신상을 향해 달리면 된다. 맵뚫 모드 중에는 인터넷 조작 없이 최국 번개의 강제 송환을 무시할 수 있는데 이렇게 그냥 계속 무시하고 신상을 향해 달려주면 된다. 언제까지? 더 이상 번개가 치지 않고 맑아질 때까지. 자, 여기야. 여기는 안전구역이라 강제 송환되지 않는데 이곳 안전구역에서 재접속하여 게임을 정상화시켜주고 북쪽으로 달려! 번개 치는 곳으로 들어가자.
성격도 참 급해.
우리가 노리는 것은 강제 송환. 페이몬 밑에 번개 표시가 생길 때까지 적당히 이동해주자. 그럼 바로 이도로 강제 이동된다. 밀입국 성공. 자, 수메르에서 배를 타고 이나즈마까지 오는 방법. 궁극의 밀입국 방법과 동일하게 번개를 가르며 오는 방법. 본인에게 편한 방법을 선택하여 A장을 놀래켜주도록 하자. 그나저나 이 방법은 맵뚫 버그가 막히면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데 이거 아주 초스피드로 막을 줄 알았더니 굉장히 오래 살아있구만 그래. 그래도 높은 확률로 다음 버전에서 수정될 것으로 보이니 궁극의 밀입국 방법을 사용하기 힘든 사람들은 하루빨리 서두르자고. 좋아서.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휴가 바바바바.
넓은 바다 위에 떠오르는 태 이것이 바로 영원히.